건국대학교로 입학하게 되셨어요, 민규 선수가. 그 학교에 들어갈 수 있었던 특별한 뭐 자신만의 팁이라던가 그런 게 있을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헬찬입니다. 오늘은 운동인을 알아보자. 저의 컨텐츠죠. 오늘의 첫 게스트, 축구선수 박민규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민규 선수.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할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축구선수 박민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이에요. 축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셨는지.
네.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축구를 워낙 좋아했어서 방과후 축구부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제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 방과후 코치님께서 저를 정식 축구부에 권유를 해주셔서 그때부터 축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은 박민규 선수는 엘리트 선수로 처음에 시작을 한 게 아니라 방과후 축구로 취미로 시작을 했다가 이제 엘리트 선수로 전향한 케이스네요.
네. 네. 네, 맞아요.
아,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으로 가볼게요. 축구를 하면서 축구를 되게 오래 하셨잖아요.
네.
그 축구를 하는 동안 지금까지 특별히 행복했던 순간이 있을까요?
아, 너무 많죠. 정말 매 순간이 축구하는 순간이 행복했던 부분들이 많아요. 뭐 힘든 순간도 많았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팀이 이기는 모습을 보면 가장 행복한 것 같습니다.
박민규 선수가 행복했을 때는 이제 내 골이 팀에 도움이 돼서 팀의 승리를 가져갈 때 그때가 행복하다고 말씀하실 수 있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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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 혹시 그 골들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골이 있을까요?
너무 고르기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아, 고르기가 힘든 질문인가요?
네. 네, 저한테는 모든 골들이 너무 소중했고 매 순간마다 그 한 골 한 골 넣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했기 때문에 한 골만 고르면 다른 골들이 서운할 것 같아요.
아, 다른 골들이 서운해하기 때문에 한 골만 고르긴 힘들다.
<laughs> 네, 네, 네,
혹시 박민규 선수가 생각하기에는 축구를 할 때, 경기장에 경기를 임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어떤 거일까요?
네. 경기 전에 목표의식을 갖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을 때 제가 더 최선을 다할 수 있고 또 더 열심히 하게 되기 때문에 저는 항상 경기 전에 목표의식을 세워놓고 그 목표를 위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도 굉장히 축구 선수들에게 배우고 싶은 점이 많아요. 선수를 하시는 입장에서 아마추어 분들에게 줄 수 있는 팁들이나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아무래도 저희 선수 같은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성적에 대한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런 거 없이 말 그대로 어떻게 보면 취미로 하는 활동들이기 때문에 그냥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혹시 또 한 가지 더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게 있을까요?
기왕이면 선수들을 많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선수들이 하는 플레이는 다 전문적이고 또 멋있는 플레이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선수들의 플레이를 따라하다 보면 더 그 플레이가 됐을 때 즐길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혹시 여기서 갑자기 궁금한 건데 박민규 선수가 따라하려고 노력한 선수가 있었나요?
저는 메시 선수를 어렸을 때 많이,
메시.
근데 지금은 정신 차려서 네, 네, 지금은 네, 대구에 있는 세징야 선수라고 있는데 그 선수의 플레이를 많이 보고, 아, 네, 맞아요.
<laughs> 지금 정신 차리셨어요? 아, 좋습니다. 아, 네. 대구에로라고 불리는. 네. 좋습니다. 박민규 선수의 포지션이 제가 포워드로 알고 있거든요.
네.
포워드로서 줄 수 있는 팁 또 한 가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워드는 골을 넣어야 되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상대 선수들을 힘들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공이 있을 때 없을 때 무조건 저돌적으로 하고 또 좋은 찬스가 났을 때는 꼭 마무리 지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일단 공이 있으면 저돌적으로, 그리고 내가 마무리할 수 있는 상황이면 꼭 마무리를 해주고 내려오는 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네, 네, 네,
아, 좋습니다. 다음 질문은 박민규 선수가 이제 뉴 양동 FC에서 활약을 하다가 19살에서 20살이 넘어가게 되면서 보통 축구 선수들은 그때 대학을 가던 프로팀을 가던 진로 결정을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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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민규 선수는 대학을 가게 되셨잖아요.
네.
이제 대학이 결정이 됐고 건국대학교로 입학하게 되셨어요. 그 학교에 들어갈 수 있었던 특별한 뭐 자신만의 팁이라던가 그런 게 있을까요?
사실 저는 대학교를 잘 가려고 노력했다기보다는 축구를 잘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가장 중요한 건 그저 제 앞에 있는 상황에 대해서 집중하고 노력했던 부분이 어느 정도 성과로 다가와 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 이걸 줄여서 말하면 이제 나는 축구를 잘해서 그냥 대학은 당연히 좋게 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이건 좀 <laughs>
<laughs> 그건 아니신 거죠? 이제 현재 상황에 충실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도 따라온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아, 이건 네, 네, 네,
네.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건국대학교로 진학을 하게 되셨는데 어쨌든 학생으로서의 목표는 뭐 내가 프로팀을 가던 대학을 가던 목표가 있잖아요.
네,
이제 대학이라는 목표를 완수했으니까 이제 또 다음 목표를 향해 달려 나가셔야 되잖아요.
네.
다음 목표가 어떻게 되시는지.
우선 대학교에 가서 조금씩 출전 시간을 늘려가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또 제가 선발이 빨리 돼서 많은 경기를 뛰면서 제 자신이 프로로 갈 수 있게끔 몸을 빨리 올려놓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민규 선수는 사실 내가 지금 뭐 어디 프로팀을 가겠다, 뭔가를 하겠다라는 목표보다는 내가 지금 처해진 상황에서 최대한 어떻게 최선을 다해보자 라는 생각이 강하신 거네요.
네, 네,
어떻게 그런 생각이 지금의 민규 선수를 만들었지 않나 생각해요, 저는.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오늘 민규 선수를 한번 인터뷰해봤는데요. 축구 선수로서의 뭐 어려움, 또 줄 수 있는 팁들 나와서 잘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제 영광입니다.
이제 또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 또 새로운 스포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민규 선수의 축구선수 생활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